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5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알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병이어 피처링 출애굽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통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 기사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 기적 기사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그냥 단순한 기적으로 여기면 안 된다고 이제 말씀을 계속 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즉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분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영광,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실 요한복음에 나타난 기적 기사에 대해서 어린 시절부터 여러분들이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다 알 거예요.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오병이어에 대한 말씀은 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오병이어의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딱 알고 있으면 그냥 그거는 좀 어린 신앙이죠, 아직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좀 청년 정도 됐으면 우리가 말씀을 보는 눈이 열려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말씀 같은 우리 기적들을 단순히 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뜻으로 어떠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시기 위한 큰 그림을 갖고 계신가를 더 알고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 알고 있었던 이 기적에 대한 단순한 교훈을 어떤 넘어서는 또 다른 말씀을 보는 눈이 성장하는 은혜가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오병이어 기적에 대한 기사입니다. 오병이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친근한 기적 기사예요. 얼마나 우리가 친근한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된 유일한 기적이 바로 오병이어입니다. 그래서 공관복음뿐만이 아니라 요한복음에도 이 제4복음서라고 불리는 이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웠고 얼마나 상상을 뛰어넘는 기적이기에 우리가 이걸 다 기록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그냥 성경 읽어가지고 야, 이거 5,000명 먹었대, 이거 뭐 놀라지도 않아요. 그렇죠? 하도 어릴 때부터 들어가지고 5,000명 먹은 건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분 물고기 2마리랑 떡 5개로 100명만 넘게 먹어도 이건 대박입니다. 이거 유튜브에 바로 나올 만한 놀라운 기사예요. 이건 속보예요, 속보. 근데 우리는 하도 어릴 적부터 듣고 있으니까 이게 놀랍지도 않아요. 그냥 뭐 당연한 거지 뭐. 5,000명 뭐 별거요? 근데 5,000명 여러분 모인 거 본 적 있으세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특별히 이 요한복음에서 오병이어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좀 중심으로 보고자 하는 거죠. 공관복음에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조명하는 것과 요한복음에서 조명하는 것이 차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를 통해서 요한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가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오늘은 이 오병이어를 딱 보는 관점을 어디로 좀 보고자 하느냐, 출애굽기라고 하는 렌즈를 끼고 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에서 이 오병이어라는 기적 기사를 어떻게 조명하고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이것들을 받아들여야 하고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더 넓혀갈 수 있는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출애굽기의 관점에서 우리 오병이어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는 유월절에 대한 관점으로 우리가 오병이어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복음의 기적 기사들은 대부분 뭐와 연관이 있냐면 절기, 그리고 그로 인한 예수님의 설교, 이렇게 연관이 되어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냥 기적이 뚝 하고 떨어져서 끝, 이게 아니라 그 기적을 나타내신 후에 논쟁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절기, 뭐 안식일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어떤 명절과 연관이 되어서 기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봤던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를 고치신 사건도 안식일과 밀접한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이 유대인들의 생각 변화까지 이어진다라는 걸 우리가 봤죠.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사고에 그런 갇혀서 틀을 깨지 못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여전히 율법에 갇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이 절기를 가지고 우리와 밀접하게 연관시켜서 말씀하고자 한다는 거죠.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이 오늘 말씀에 먼저 나타나는데 우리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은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디베랴나 갈릴리나 같은 지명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뭐 대전이랑 한밭이랑 똑같은 것과 같은 의미거든요. 근데 이제 왜 이걸 강조했느냐? 디베랴라는 이름은 로마 식민지 때 이름이 변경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 평소에 활동하시는 그 장소가 아니라 이제 또 새로운 동편으로 넘어가셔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거죠. 다시 이 기사의 무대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베데스다 연못에서의 그 배경은 예루살렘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라는 연못에서 이루어졌는데 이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주 무대가 되시는 갈릴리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큰 무리가 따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유가 나오죠. 왜? 병자들을 고치시는 기적을 보고 따랐다라고 하는, 우리가 예전에 산상설교 때 봤던 그 일반적인 무리들이에요. 그러니까 기적 보고 아, 대단하신 분이네 따라갔던, 그냥 기적에만 집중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오르셨고요. 이제 그 자리에 이제 앉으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시점이 4절을 말씀해 보시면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과 가깝다라고 굳이 이 구절을 오병이어 기사 가운데 집어넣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유월절과 뭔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좀 지나치면은 뭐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유월절을 강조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은 이 유월절이 총 3번 등장합니다. 공관복음에는 한 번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근데 요한복음만 3번 등장합니다. 첫 유월절은 언제였느냐? 요한복음 2장에서 보시면 성전을 정화시키는 사건 때 처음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월절, 세 번째 유월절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이라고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그 예루살렘 입성하시던 유월절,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명절이었죠. 그리고 오늘 오병이어를 일으키실 즈음의 유월절은 공생애 2년 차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유월절, 그 다음 유월절, 2년째 유월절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3년 이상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록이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왜냐? 유월절은 매년 한 번씩 돌아오는 명절이기 때문에 최소 3번 이상 우리가 봤죠. 그러니까 3년 이상은 공생애를 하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 첫 번째 유월절, 두 번째 유월절, 세 번째 유월절이 다 예수님의 사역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유월절에 가깝다, 유대인의 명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이해하려면은 이 유월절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뭐 청년들이 뭐 무시하는 발언은 절대 아니지만 교회를 오래 다녀도 유월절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유월절이 6월인 줄 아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장난이었는데, 네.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네. 6월이 그 6월이 아니잖아요. 근데 뭐 6월이 6월이에요? 아니에요. 히브리 달력으로는 1월인데 뭐 유월절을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까 우리가 담임 목사님이 성찬식 이제 진행하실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월절은 출애굽기에서 처음 등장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유대인의 명절 중에 가장 첫 번째 명절, 가장 첫째 되는 명절이 유월절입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에 모세를 부르십니다. 광야에서 생활하고 있던 모세를 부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사명을 주시죠. 자, 이 과정에서 애굽에서 당시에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수가 없었던 그 바로의 완강한 태도랑 모세의 사명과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되냐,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세요. 뭐 애굽 전역에 10가지의 재앙을 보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애굽을 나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10번째 재앙이 무엇이었느냐? 세상의 모든 장자들이 죽는 재앙이었어요. 사람이건 동물이건 숨이 붙어있는 모든 생명체들의 처음 난 것들은 하나님이 다 그 생명을 가져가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첫 번째 마지막 재앙이었는데, 그런데 이때 어떤 자들만 살아남게 되었느냐? 이때 출애굽기 12장 3절에서 14절을 좀 요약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이달 열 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렇게 하면서 밑에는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부터 비롯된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흠없고 1년 된 수컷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집의 좌우 문설주, 기둥이죠. 그리고 인방, 위 천장 부분에 있는 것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남은 고기들은 서로 같이 먹고 이제 이 날을 기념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되면 애굽 땅을 하나님께서 이제 치실 때 그 피가 묻어있는 집은, 발려있는 집은 하나님이 넘어가시겠다. 그래서 넘을 유 넘을 월자라는 한자를 써서 유월절입니다. 재앙을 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행동을 함께 했던 자들, 이때 유대인들만 살아남은 게 아니라 그 행동을 같이 했던 당시의 이방인들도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있었고, 이렇게 하지 않았던 자들은 모두가 다 장자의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는 거예요. 바로의 장자도 이때 죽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영어로 Passover이랍니다. 죽음을 넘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는 유대인의 최초의 최고의 명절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유월절이라는 이 절기를 볼 때 왜 예루살렘에 자꾸 사람들이 모이느냐, 이걸 이제 기념하기 위한 거라는 거죠. 많은 유대인들 지금도 유월절을 지키고 있고요. 이 유월절을 통해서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기념하면서 그들은 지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은 이 유월절의 절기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것에 비유하느냐, 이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비유하곤 한다는 거죠. 우리 요한복음 1장 29절과 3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36절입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서 나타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비유하면서 다시 말하면 유월절 절기와 예수님의 사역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기적 중에서 가장 최고의 은혜와 자비는 뭐냐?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신 사건이다. 이거를 강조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기적도 이걸 못 이기는 겁니다. 그 어떠한 오병이어 기적, 사람을 살리는 기적, 어떠한 성전을 정화시키는 사건, 그 어떤 기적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유월절의 양으로서 희생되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우리를 다시 살려줘 주신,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그 자비와 은혜를 이길 수 없다. 이걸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걸 굉장히 강조한다는 거죠. 따라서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단순히 어떤 병자들을 고치시는 그 표적을 보여주시는 예수님, 그런 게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희생당하셔서 피를 흘리셔서 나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신 진정한 구원자로 생각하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구절을 오병이어 기적 가운데 가장 먼저 딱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는 것이죠. 오병이어라는 놀라운 기적에만 빠져 있어서 우리들의 신앙을 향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그분께서 피를 흘려주셨다라는 것을 강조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죄를 넘어가 주신 분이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 수요일부터 재의 수요일, 즉 사순절 기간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매년 오는 절기예요, 사실. 하지만 우리가 나를 위해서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희생되어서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님을 향한 오늘의 우리의 마음은 매년 매년 다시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사순절 절기를 맞이할 때마다 그 순간순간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년에 또 오니까, 내년에 또 올 것이니까 올해는 그냥 넘어가도 돼. 그냥 묵상하는 척하면 돼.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 오케이 하고 넘어가는 수준으로 우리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잘 돌아보면서 이번 사순절 기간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허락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그 피와 그 희생을 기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축원드립니다. 오병이어라는 사건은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희생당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단순히 우리 앞에 차려져 있는 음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먹이셨구나, 이게 아니라, 아, 이것을 행해 주시는 그분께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희생당하신 분이시구나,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분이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더욱더 볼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말씀하고자 하느냐, 두 번째입니다. 오병이어는 출애굽기라는 렌즈를 통해서 볼 때 우리의 삶이 광야 생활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이제 이들이 식사를 해야 되는데 양식을 구하기도 어렵고요, 심지어 돈도 없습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이 오병이어 사건을 강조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빈들이라는 단어고요. 두 번째는 날이 어두워져 간다라는 단어, 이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 가사처럼 빈들에서 걸을 때, 날이 어두워 갈 때, 즉 광야로 우리가 비유되는 내용이죠. 성경에서 흔히 광야라고 하면 빈들, 날이 어두운 곳, 아무것도 없는 곳, 이렇게 우리가 비유되곤 하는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들을 공관복음이라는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빈들, 날이 어두운 곳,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 오늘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시험이다. 네, 시험하시기 위함이다. 즉 테스트를 위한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제자들한테 한번 테스트 해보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근데 무엇을 테스트하느냐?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곳, 빈들이고 날이 어두워져 가고 부족한 것 투성인 이곳에서 우리 제자들은 어떤 대답을 할까? 한번 테스트 해보신 거예요. 근데 그때 빌립은 뭐라고 하냐? 아주 산술적인 계산으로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주 계산적으로. 아마도 빌립은 MBTI가 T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정확하게 얘기하니까 저 사람들이 배가 고파요 이게 아니라 200데나리온 떡이 부족하네요, 제가 계산해봤더니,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런데 안드레가 갑자기 한 아이의 도시락을 갖고 와요. 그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내비칩니다. 그런데 이 안드레가 그냥 갖고 오면 상관이 없는데 굳이 마지막에 안 해도 될 말을 합니다. 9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굳이 안 해도 될 말 하는 거예요. 여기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있습니다 하고 끝났으면 아, 안드레 역시 믿음으로 갖고 왔구나, 혹여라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어. 근데 뭐라고 해요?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죄다 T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오병이어가 이 많은 사람들, 이 남자만 5,000명인데 얘네들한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이거 나눠 먹어도 이거 뭐 콩 한 쪽도 안 되는 이거 뭐 되겠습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미 빌립과 안드레를 통해서 보면 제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역시도 별반 다를 게 없는 믿음을 아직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뭐 일어나겠습니까? 여기 빈들이고요, 날이 어두워져 갑니다. 돈도 없어요. 200데나리온 부족하고요. 이거 뭐 고작 요거 얼마 안 되는 도시락 가지고 뭐 여기 있는 사람 어떻게 먹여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정도 되면 대단할 줄 알았는데 세상 사람들하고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계산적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는 그런 지금 이 시대와 살아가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이 넘는 사람, 남자만 5,000명이면 당시 어린아이와 여자들까지 다 합치면 약 2, 3만 명으로 추정합니다. 이 사람들이 먹고도 12바구니에 남았다라고 양식이 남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들의 원대로 주셨다. 배부르게, 그냥 조금 주고 배 채우고 끼니를 때운 게 아니라 배를 아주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배부르게 먹였다는 거예요. 결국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무리들은 어떻게 하느냐? 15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이 사건을 1차원적으로 볼 수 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세상적으로, 계산적으로 이용하려고 한다는 거죠. 아, 내 배를 채울 수 있는 분이시구나. 나 이 사람 따라가면 굶어 죽진 않겠구나. 세상적으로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펼쳐지겠구나. 하지만 출애굽기라고 하는 성경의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건을 볼 때 이는 어떤 것과 연관시킬 수 있느냐? 광야에서 양식을 주시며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뒤에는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뒷부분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설명하시는 그 설교와 연관이 됩니다. 근데 뭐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하는 설교와 연관이 돼요. 이 말씀이 광야 생활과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아침에 내려주시는 그 만나라고 하는 특별한 하나님의 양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 양식이 없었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광야에서 이 특별한 은혜를 맛보고도 불평불만을 매일매일 쏟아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들의 삶이 우리의 삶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도 우리의 눈은 매일 나에게 주어지고 있는 그 만나가 아니라 갑자기 우리에게 펑 하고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 가운데 눈이 아직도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뭐냐면 갑자기 나타나는 어떤 기적 같은 이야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 놓을 게 아니라 날마다 나를 먹이고 계시는, 즉 생명을 지키시는 그 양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그 양식으로 살아내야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느냐? 세상이 주는 떡과 다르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영원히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수군거리기 시작해요. 그러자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장 48절에서 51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해서 놀라운 은혜를 받았지만 그럼에도 결국 그 떡은 어떻습니까? 결국 우리의 배를 영원히 채워주지 못합니다. 언젠가는 다시 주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오늘 베스타 갔다 왔다고 해서, 애슐리 갔다 왔다고 해서 거기서 20접시를 먹었든 30접시를 먹었든 내일 밥 안 먹습니까? 먹어요. 왜? 이게 생명의 양식이지만 세상의 양식이기 때문에 언젠간 소화돼서 없어져 버려요. 배고파져요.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배를 주리느냐, 우리의 위를 채우느냐, 우리의 장을 꽉꽉 채워서 더 이상 못 먹게 하느냐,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나의 본질적인 주림, 나의 본질적인 허기, 나의 본질적인 그 갈급함을 우리 주님을 통해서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결국 그 떡은 우리를 영원히 배부를 수 없지만, 영원히 나의 주림을 채울 수 없는 한계가 뚜렷한 그 세상의 떡이었지만, 잠깐 놀라운 기적으로 빵을 먹고 물고기를 먹었지만, 배가 부르게 먹었지만 배가 다시 안 고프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양식으로는 내 허기를 영원히 채울 수 없습니다. 내 배를 온전히 영원히 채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그 떡을 바라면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삶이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헤매일 때가 있습니다. 계산적으로 산술적으로 아무리 우리의 머리를 굴려봐도 우리가 어디로 가야 맞는 것인지 명확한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당황하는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에게 광야에서도 방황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을 우리에게 주셔요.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떡, 즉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신명기 8장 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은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바로 만나처럼 매일매일 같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급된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시 한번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오늘도 놀라운 기적을 좀 베풀어 주십시오, 그것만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더 뛰어넘어서 그 세상 속에서 나를 영원하게 배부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 자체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분만이 나의 진정한 양식이 되십니다. 나는 매일같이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사랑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나의 삶을 배부르게 하고 싶습니다. 나의 삶을 채우고 싶습니다. 그런 노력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병이어 기적은 겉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많은 무리들을 배부르게 먹이신 어떤 놀라운 사건에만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출애굽기라는 성경의 관점으로 볼 때 오병이어 사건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자기 자신을 버려 피 흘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았음을 믿는 것, 그리고 나의 삶의 본질적인 갈급함, 나의 삶의 본질적인 배고픔과 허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주실 수 있는 매일매일의 만나와 같은 그 말씀, 그 은혜를 누림으로 채워질 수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단순히 어떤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다, 이게 아니라 유월절의 어린 양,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그 본질적인 갈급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유월절 어린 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가운데 묵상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단순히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내 본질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 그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어주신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은혜들을 통해서만 내 삶을 채우려고 하지 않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삶을 채우고자 하는 근본적인 노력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고 해결하지 못하는 그 허기와 갈급함과 배고픔, 나의 삶을 채울 수 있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결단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